그러면 할머니 하나, 니 하나 먹고 할머니 두 개 갖다 드려야 돼. 할머니 두 개 꼭 드려야 돼. 너 하나만 먹고 할머니 두 개 드려야 돼. 알겠지?
주세요.
자, 할머니가 갖다 드려.
할머니 주세요. 자, 할머니 주세요. 나 입에다가. 할머니 주세요.
한 개는 지가 입에. 두 개 할머니 드리랬잖아.
할머니 주세요.
두 개 할머니 드리랬잖아.
한 개 더 줘야지. <laughs>
<laughs>
아, 맛있네.
니는 아까 많이 먹었잖아.
여기 있나 이게?
너 많이 먹었잖아.
조금 주고 조금 자주 줘야지.
많이 먹었잖아. 할머니가 갖다 드려. 니는 하나만 먹고 할머니 두 개 드리는 거야. 알겠지? 자.
이제 막 질문 나온 건.
자, 도이거, 도이 거. 도이건 도이 먹어. 어? 어? 잘했어. 자, 할머니 거. 자. 이거 할머니 거야. 도이 입에 넣지 마. 할머니 거 두 개야. 응? 할머니가 드려야 돼. 도이는 하나만 먹고. <laughs> 지금 뭐야?
<laughs> 나 여기 할머니 그라. 할머니 줘.
<laughs> 도희야.
할머니 줘.
<laughs>
할머니 그나.
도희 할머니 드렸잖아.
너 입에 갚있어?
아, 해봐.
<laughs>
어디 갔어? 할머니 드려야 되는 거 어디 갔어?
꼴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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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?
<laughs>
아유 아유.
나와, 엄마 먹을 거야. 나와주세요. 도희가, 엄마가 그럼 도희 하나 줄게. 나와주세요. 응, 나와주세요. 자, 그러면 도희니 너무 많이 먹었어, 아침에. 니 지금 계속 블루베리 똥을 싸고 있는데. 이거 도희 거.
하루 100개에서 못 죽어요.
도희 거.
아침에 먹어줘야
이거 할머니 거. 도희 하나만 먹고 할머니 두 개 드려. <laughs>
그래서 내가 딴 게.
할머니 두 개 드려.
할머니 주세요.
할머니 두 개 드려.
주세요.
<laughs> 뭐야 너.
주세요.
할머니. <laughs> 니 진짜 치사하다. <laughs>